달을 이제 부동산으로 보고 블록체인으로 미리 부동산을 팔겠다고 하는 IMP의 아이디어는 꼭 그런 <laughs> 아이디어를 원하는 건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포스텍홀딩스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유주현입니다. 스테이크하고 샐러드를 주문을 했습니다. Stake하고 동음어인 지분이라는 뜻을 가진 stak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초기 스타트업을 구성할 때 굉장히 어려우면서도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이제 지분을 잘 나누는 일이거든요. 좋은 인력들과 그 stake를 잘 나누면, 또 좋은 투자자와 그것을 또 잘 나누면 stake가 점점 커서 진짜 먹을 수 있는 양이 늘어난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훌륭합니다. 예. 스테이크 나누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그랬는데 이미 다 잘라져 있네요. 되게 쉬운 케이스입니다. <laughs> 네. 맛있습니다. 이게 으깬 감자 위에다 스테이크를 얹어서 주시는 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요. 냄새만 맡고도 이미 맛있는 음식이 나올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이제 투자를 한 지는 이제 3년 차 정도 되는데요. 경험이 많은 투자자들에 비해서는 아직 투자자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내세울 수는 없지만, 저도 창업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금을 투입하고 그거에 대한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 일반적인 투자자보다는 초기 기업의 어려움을 잘 알고 투자를 받는 입장에서 좀 이해하는 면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창업 경험이 전혀 없고 그 자금만 관리하면서 투자하는 사람보다는 훨씬 좀 창업가 친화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떻게 창업팀을 꾸리고, 그리고 그 지분의 구성을 어떻게 하고, 어떤 정도의 지분을 투자자를 위해서 할애해서 자금을 끌어모으고 그 자금을 이용해서 이제 내 기업을 키워나갈지 성장 전략을 키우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저희 포스텍홀딩스는 그런 초기 기업의 어려움을 시행착오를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는 측면에서 성장을 가속한다는 측면에 accelerator라는 표현도 씁니다. 창업 경험이 있다면 그런 acceleration을 조금 더 경험에 기반해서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 어려웠습니다. 근데 사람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일단 팀이 단단을 해야 외부의 어려움을 이렇게 극복해 나갈 수가 있거든요. 근데 팀워크가 흔들리면 제 아무리 기술이 좋고 뭐 고객이 많아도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사실 초기 기업으로서 중요한 거는 탄탄한 팀워크, 그것만큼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예.
인재 영입 되게 중요한 겁니다. 분명히 이제 추가적으로 채용을 통해서 좋은 인력들을 데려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, 그 중에 이제 활용하셔야 되는 게 결국은 지분입니다. 스테이크요. 인재 영입을 고액 연봉으로만 커버하겠다고 생각하는 거는 잘못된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내 성공의 결실을 나눈다는 측면에서 내 스테이크를 떼줄 수 있는 여지를 좀 둬야 되고요. 그걸 활용해서 좋은 인력들을 영입을 해야 됩니다. IMP는 아이디어 마켓 플레이스라는 그 영문의 약자인데요. 포스코가 벌써 10년째 운영하고 있는 초기 기업을 발굴하는 그런 창업 경진대회입니다. 그래서 full name은 이제 POSCO IMP라고 부르죠. 예. 딴 경진대회는 주로 그냥 상금을 주고 끝이거든요. 저희는 투자도 하고 실제 필요한 후속 지원도 하고 창업 공간도 제공을 하고 투자를 통해서 계속 인연을 맺고 성장할 때까지 쭉 밀어주는 그런 게 IMP의 굉장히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창업 기업 중에서는 협력 사업을 해보고 싶은 그런 아이템들이 있어요. 그거는 포스코도 그런 혁신 기술을 쓰면 좋아지고 기업도 사업의 기회를 얻는 거고, 그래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민간 accelerator가 하는 그런 조그만 창업 경진대회하고는 또는 정부가 그냥 하는 경진대회하고는 큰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죠. 실제 사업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그것도 굉장히 좋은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대상으로 하는 기업은 법인 설립한 지 3년이 안 되는 기업들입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초기 기업들이죠. 사실 분야를 저희가 정해놓고 투자는 하지 않습니다. 최근에는 바이오 분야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고생도 하고 있지만 사람들이 더 오래 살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바이러스라든가 신약에 대한 니즈들이 커지기 때문에 창업도 많이 일어나고 투자도 굉장히 큰 규모로 일어나고 있고요. 꾸준히 오랫동안 좀 각광받는 분야는 IT 분야인데 요즘 특히 AI, 블록체인 뭐 이런 쪽을 활용하는 기업들이 투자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 IMP의 I가 그 아이디어라서 그런지 가끔 좀 황당한 아이디어를 던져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달을 이제 부동산으로 보고 블록체인으로 미리 부동산을 팔겠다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도 기억에 나는데요. IMP의 아이디어는 꼭 그런 <laughs> 아이디어를 원하는 건 아닙니다. 뭐 하셔도 되는데 탈락입니다. 저희가 선호하는 기업은 이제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을 좀 선호합니다. 그 기술로 어떤 시장이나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정의를 잘 하는 그런 기업은 저희가 굉장히 선호합니다. 분야에 상관없이요.
저희가 제시해드리는 그 사업계획서 양식이 있습니다. 거기에 보면 이제 저희가 보고 싶어하는 내용들을 거기 써놨거든요. 근데 보통 이제 귀찮거나 그 양식에 맞춰서 작성하기가 어려워서 PR 문서 비슷한 걸 그냥 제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저희가 볼 때는 원하는 내용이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예를 들면 뭘 하겠다는 건 있는데 어떻게 사업을 하겠다는 건 없다든지, 수익 모델이나 이런 건 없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희가 제시해드린 양식에 맞춰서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하시고 그걸 제출하시는 게 심사에서 굉장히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IMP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요. 창업 초기라고 생각이 되시고 법인 설립한 지 3년이 안 되셨다면 한번 IMP를 진지하게 검토해 보시고 응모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단순히 여러분들의 스테이크를 뺏으려는 투자자는 아니고요. 여러분들과 함께 커나가고 싶은 투자자입니다. 그래서 같이 성장하는 인연을 맺었으면 합니다. 꼭 응모하십시오. 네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네. 너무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예.